첫 번째 뉴스, 김정숙 인도 타지마할 관련해서 새롭게 확인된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도가 최초로 초청한 것은 김정숙 여사가 아니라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었다는 것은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도종환 장관은 정부 공식 수행원으로 동행한 것입니다. 김정숙의 인도 타지마할 사치 관광 셀프 초청 논란이 일자 5월 20일에 이해식 민주당 수석대변이 밝힌 입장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구차한 해명을 정면으로 뒤집는 자료를 국민의힘이 공개했습니다. 정부 대표단장에 도종환 장관의 이름이 있고 그 아래 특별수행원에 김정숙의 이름이 적힌 출장 명단이었습니다. 정부 대표단 명단에 따르면 당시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 단장을 맡았고 김정숙은 특별수행원이었습니다. 공식 수행원은 주인도대사 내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단독 외교 주장했는데 실제로는 김정숙은 수행원이었다 이런 말이죠. 두 번째, 영부인 단독 외교는커녕 문체부 장관의 수행원으로 김정숙이 인도에 셀프 참여하면서 4억 원 가까운 예산이 들었고 그중 6,300만 여만 원은 기내식 밥값으로 쓰였습니다. 네 끼 먹는데 6,300만 원이나 썼네요. 세 번째, 인도 타지마할을 가는데 정부의 전용기 계약서가 순방 직후 수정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정숙의 인도 순방 이틀 전인 2018년 11월 2일 문체부와 대한항공이 작성한 대통령 전용기 공군 2호기 비용 계약서에는 하노이를 경유하는 인도 방문 일정으로 총 금액은 2억 1천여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체부는 김정숙의 3박 4일 인도 순방 13일 뒤에 대한항공과 계약을 다시 체결합니다. 공식 방문지에서 400km 떨어진 타지마할이 있는 아그라로 가는 운행 일정이 추가되면서 1,000만 원 상당의 유류비를 포함해 해외 운항 지상 지원 서비스 등으로 2천만 원 가까이 늘었습니다. 김정숙의 타지마할 방문 일정은 출국 이틀 전 문체부 장관 보고 일정과 순방 뒤 제출한 공무출장 보고서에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당초 계획이 없었던 타지마할 방문 일정이 추가되면서 운항 비용이 2천만 원이 늘어나면서 계약서도 인도 방문 이후에 다시 수정 계약서를 만든 것입니다. 김정숙의 치부를 덮으려다가 김정숙의 특검 문재인 수사가 본격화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제목도 그래서 그렇게 달았습니다. 이 소식을 첫 번째로 다루겠습니다. 송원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결국은 2018년 김정숙 인도 간 것이 무슨 단독외교, 영부인 단독외교가 아니라 그냥 문체부 장관 특별 수행 자격으로 갔다. 이게 이제 확인이 됐네요. 어떻게 평가하세요?
어제 두 가지가 새로 확인이 된 부분이었죠.
예.
김정숙이 어떤 자격으로 갔느냐였죠.
예.
이 지금 김정숙이 수행원, 특별 수행원이 일반 수행원도 아닙니다. 일반 수행원은 주한 인도 대사 부부가 갔죠.
예.
특별 수행원 정도로 이름을 정했었구나. 그 다음 또 하나는 그 유류비입니다. 기름값을 2천만 원을 추가한 것이죠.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김정숙이 인도 방문한 부분요. 김정숙의 목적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오래전부터 어떤 형태로든 인도 타지마할 관광은 간다.
버킷리스트.
그렇죠.
예.
그걸 위해서 이 허왕후 기념식 이걸 이용을 할 것이다라는 구상을 해왔고요.
예.
그 다음 또 하나는 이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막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전부 종합해서 제가 이 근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면 이 두 가지는 확실해질 겁니다. 또 하나는 이 가는 김에 대통령 전용기를 쓰자.
음. 음.
그리고 청와대의 김정숙 라인, 소위 이 문다혜와 돈 거래를 한 두 사람을 비롯해서 김정숙 라인을 이 기회에 모두 데리고 가서 한번 결속도 다지고 한번 당연히 이거 호화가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이 두 가지 제가 하나하나 왜 이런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영부인이 지금 단독 외교라고 주장했던 결국은 문재인의 주장이 거짓으로 확인이 됐네요. 그 지금 두 가지 이야기를 좀 섞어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이건 이제 2018년에 이미 논란이 된 건 아닙니까? 그런데 문재인이 이런 사실을 2018년에 이미 파악했을 걸로 보이는데 결국은 자신의 부인, 치부, 방탕한 행적 이런 걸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 셈이 됐는데 두 가지 문제와 함께 문재인의 거짓말 이거 좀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이 문재인이 회고록 나왔을 때 거짓말이라고 했었죠. 우리 그때도.
예.
이 당연히 거짓말이거든요. 왜냐하면요. 지금 이 주 행사가 허왕후 기공식입니다. 이건 공식 행사죠. 사실은 그동안 김해시와의 교류 행사였습니다. 이게 지금 격상이 되는 과정입니다. 이 김정숙은 영부인이기 때문에 공식 직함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래전부터 이제 타지마할 관광은 가야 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김정숙, 제가 여기서는 여사라고 붙이겠습니다.
예.
김정숙 여사는 허왕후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허왕후가 <laughs> 이용이 됐을 뿐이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뭐 말씀대로 추천, 국빈 초청 다 뒤에 만드는 건 옆구리 찔러서 다 만듭니다.
예, 셀프 초청.
자, 예, 도종환이 단장을 맡습니다.
예.
사전에 가서 이제 사전 정지 작업을 합니다. 이제 대통령 전용기를 써야 된단 말이죠.
예.
이희호 여사처럼 과거에 이희호처럼 혼자 갔다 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두세 명 수행원과 함께 대통령 전용기를 써야 합니다. 왜 써야 합니까? 이 지금 일정을 보시면 허왕후 행사가 벌어지는 곳과 타지마할과는 400km가 떨어져 있어요.
음.
이거 차량으로 이동하기 힘든 겁니다. 이것 하나와 이 김정숙 라인을 다 데리고 가기 위해서는 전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음. 음.
또 폼 잡고 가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이 건 나중에 차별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코에서도 이집트에서도 관광을 합니다.
예.
관광을 하는데 그것과 이게 어떻게 다르냐?
예.
그건 대통령이 어쨌든 옆에 있었어요.
네.
근데 이건 아예 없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용기를 이용을 하고 이런 일들을 만들면서 사전에 하루 전까지 이게 전혀 일정에 포함이 되질 않습니다.
음.
타지마할 관광이. 이미 사전에 이 타지마할 관광은 인도에 가서 인도가 요청하기 때문에 일정을 변경해서 간 것으로 짭니다.
음.
그리고 사후에 이걸 정산하자라고 다 계획이 됐을 겁니다.
예.
당연하죠.
예.
대통령 전용기가 일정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음.
일정을 바뀌는 일은요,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보안이라든지 뭐 그 경호라든지, 그러니까 대통령이 탔다면 엄청 어마어마한 일이죠.
예.
근데 이걸 바뀝니다. 사전에 다 계획된 겁니다. 돈부터 시작을 해서 이 식비 6,300만 원 어제 가장 논란이 됐는데 최근에
그렇죠. 예.
거기에서 비행기 안에서 와인 파티를 벌였다라고 해도 이 돈은 들지 않습니다.
음.
지금 뭐 1인당 44만 원까지 계산이 나왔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거기에 가서 비행기로 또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타지마할로 이 식비, 거기에 가서 또 먹는 일부분 여기에 포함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굉장히 호화, 식비, 그걸 위해서 청와대 그 요리사까지 데리고 간 것이죠.
음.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됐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런데 문재인 앞서 얘기 들은 것처럼 이런 상황들 이미 파악이 됐을 텐데 왜 문재인 회고록에 그것을 애써 그것을 그런 내용을 담아가지고 영부인 첫 단독 회고록까지 부각시키면서 그걸 했을까요? 치부를 덮으려는 의도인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안 됐습니다만은 문재인이 이 문제 회고록에 담지만 않았어도 2018년도 이후에 약간 잠잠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지금 민주당에서 가장 볼멘 소리죠.
아,
왜 이걸 불러서 이 화근을 만드느냐는 건데 문재인의 생각은 달랐죠. 12일 이창수가 서울중앙지검으로 복귀를 발탁이 됩니다.
예.
이창수가 전주지검장으로 있으면서 문재인 문다혜를 엄중하게 수사를 했어요.
음,
문재인은 알고 있는 겁니다. 상당 부분 김정숙과 관련해서 또 자신과 관련해서 이 문다혜 속에 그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청와대 각계 부처가 이 합동해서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
예.
청와대 각 부서가 합동해서 지원할 수 있는 것은 대통령 비서실장만 가능한 거죠. 대통령 비서실장이 자기가 하기 힘들다면 오다는 민정수석에게 내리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대통령 친인척 관리를 하거든요. 그게 지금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은 알았던 거죠. 이게 어차피 다 드러나게 되고 다 지금 알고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앞당겼다라고 봅니다. 그 회고록을. 일주일쯤 지난 18일 회고록을 발간을 합니다.
예.
그 안에 문재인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자기가 선제적으로 먼저 치고 나온 거죠. 지금 이 부분만 있는 게 아닙니다. 문재인의 다른 의혹들도 그 회고록 안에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먼저 자기가 이 여론전에 선점을 하겠다라고 치고 나왔는데 이 내용 하나하나 이제 공개적으로 다 드러날 겁니다. 이 감사도 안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감사도 하지 않았거든요. 수사가 다 모두 드러나면 굉장히 오래전에 대통령의 부인이라는 사람이 타지마할 관광을 목적으로 이 한국의 국가 각 부서 청와대를 어떻게 이용했는가가 모두 드러나게 될 겁니다.
예.
지금 이 예산 4조를 편성을 하는데 사흘이 걸렸어요. 대한민국의 예비비를 가지고 이게 기재부 결재가 나야 됩니다. 기재부 장관에.
네.
예비비를 가지고 사흘 만에 이 4억 원의 예비비 결재를 낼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그걸 한 거예요. 네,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걸 선제적으로 여론전을 위해서 낸 건데 그게 오히려 불씨를 일으켰군요.
그렇죠.
불씨 있던 것이 불로 더 일어났군요.
그렇죠.
예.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예.
아무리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철저히 사전에 점검하고 문제가 없도록 만들어도 터질 건 터집니다. 이게 허술한 부분은요. 제가 이렇게 봅니다. 문재인의 김정숙 부분, 문다혜 부분은 아무리 민정수석실에서 철저하게 이 뒷수습을 했다 하더라도 이거 터져 나오면요. 다 걸려드는 겁니다. 이게 완벽하게 수습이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요. 영부인이 대통령 전용기를 몰고 자기 마음대로 인도 타지마할 관광을 갔다 온 겁니다. 이건 아무리 법적으로 피해가기 위한 방안을 써도 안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예를 듭니다. 이재명의 김혜경 그 법인카드입니다. 이거 이재명 철저하지 않습니까? 범죄를 저지르면서 이게 나중 문제됐을 때까지를 계산해서 대장동 저질러 왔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법인카드는 어떨까요? 그 관용차는 어떨까요? 이게 한 번, 두 번 쓰다 보면요. 생활화가 되는 거죠. 뭐 이거에 큰 문제가 있겠나. 철저히 해라. 그 다음 그 밑에 5급 여직원을 모두 덮어 씌울 수 있도록 해라. 그것 이상 안 해도 되는 걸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부인 문제나 가족 문제는요. 본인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이것 개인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런 부분에 이 구멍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이나 이재명은 가족 부분이 걸려들면요. 이건 엄청나게 위험하다고 하는 거죠. 수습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 수사와 관련된 부분을 상당히 지금 살펴보다가 이런 문제가 터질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했겠군요. 근데 김정숙이 대통령 휘장을 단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가지 않았습니까? 휘장을 단 대통령 전용기는 대통령 이외에 탈 수 없다. 그 정부 훈령 위반이다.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이 그 당시에 문제가 됐습니다. 이건 저는 당연히 그 대한항공 측에서도 또 경호팀에서도 다 문제를 제기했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건 대통령이 타고 있지 않으면 그걸 덮거든요. 그 이후에 다른 뭐 이낙연이 갈 때나 다 덮었지 않습니까? 그 김정숙이 저는 지시했을 거라고 추론합니다.
아, 대통령 휘장을 덮지 말아라.
덮지 마라.
통상적으로는 다 덮어야 된다. 뭐 이렇게.
자, 경호실 의전실에서는 자기 책임입니다. 이거 덮어야 합니다라고 했을 거예요. 안 했다면 이거 직무유기거든요. 자, 이걸 덮지 말아라고 누가 했을까요? 누가 덮지 말아라고 해서 안 덮은 거거든요. 덮는 게 기본입니다. 이 훈령 이야기가 나와서 이 훈령으로 가지고 이 훈령만으로 김정숙을 잡아 넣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문제 삼고자 하는 것은요, 김정숙이 덮지 말아라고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예.
하지 않으면 누구도 이 짓을 안 합니다. 공무원들이 바보입니까? 이거 바로 걸려드는데. 그만큼 지금 문재인이 이야기하다시피 이 단독 영부인 외교를 관광으로 즐겼던 것이죠. 대통령 휘장까지 내보이면서 폼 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발상을 우리 헌정사에 70년 동안 대통령 부인이 이렇게 발상하고 행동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하고 싶었죠.
예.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릴까요? 제가 저번에도 이 자리에 나와서 이 허왕후 이 관련해서 30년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예, 네.
자, 그 민주당 출신이 그때까지 계속 그 김해시장을 했어요.
예.
이게 허왕후가 관계가 되기 때문에 여성이 언제나 문제가 됩니다. 꼭 축제에 여성을 부르고, 그래서 지금 이게 김정숙도 가겠다라고 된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여성이 중요합니다. 노무현 때도 이 말이 나왔어요. 그 노무현 전 대통령 부부는 이걸 감행하지 않습니다.
권양숙 여사는 감행하지 않았습니까?
김해시장이 가고 인도에서 매년 옵니다.
네.
꼭 여성들이 같이 옵니다. 김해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갑니다. 이거 지금 도종환이 단장이면요, 도종환 부인이 가야 되는 거예요. 같이 초청합니다. 이게 지금 허왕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부부를 같이 초청하는군요.
그렇죠.
예.
인도도 마찬가지고요.
네.
근데 그거 대신해서 이제 김정숙이 간 겁니다. 이게 형식적으로 보면요.
네.
이 여성의 문제가 여기서 부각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 봉하마을이 있기 때문에 이 문재인 부부는 그 봉하마을에 가서 김해시장 측, 김해 측과 김해시 측과 자주 협의를 가집니다. 이 허왕후 이야기는 김해에도 허왕후 기념공원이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전부터 계획해 온 것이고요.
예.
문재인 정권 100대 사업에 허왕후와 관계가 되는 가야 유적 발굴 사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야 유적입니다. 굉장히 100대 사업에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렇군요. 지금 이제 방금 대통령 휘장을 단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간 문제를 얘기를 했는데, 인도 방문 시에 기내식의 비용으로 6,300만 원이 들었다. 계산을 해보니까 탑승 인원이 36명이었고 그 36명이 비행기를 이용한 전용기를 이용할 때는 4끼를 먹었다고 하는데 그 4끼당, 그러니까 1인당 4끼에 174만 원이 들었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비용도 상당합니다. 이 뭘 드셨는지.
대한항공 1등석의 그 호화 식비가 이게 와인이나 이런 게 비싸거든요. 그런 것에 따라 좀 차이는 있지만 대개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를 봅니다. 초호화입니다. 1등석은. 1등석 타보셨습니까? 그거 뭐 대단하고 하거든요.
아닙니다. 근처에 안 갔습니다.
아니, 자기 돈으로 타는 건 괜찮죠.
<laughs> 네.
자, 이런 상황인데 이게 1인당 44만 원이 나온단 말이죠.
네.
저는 이거 여기 같이 갔던 사람이나 뭐 확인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돈이 올라갈 수 있는 건 와인밖에 없습니다. 예, 와인, 비행기 안에서 주로 와인 마시죠. 와인이 비싼 걸로 준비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 이 속에 거기 가서 먹는 식비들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현지에서 먹는.
현지에서 먹는.
아.
이게 지금 도종환이 어제 인터뷰를 하면서 세부 내용을 확인해 봐야겠지만 라고 했는데 도종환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세부 내용을 왜 확인합니까? 도종환 자기가 다 짜고 자기가 다 한 겁니다. 하루 전에 자기가 결제한 것, 그 다음 이게 소위 밑에 실제 계약서 다 있는 거죠.
예.
네, 다 알고 있는 거죠.
예. 당시 문체부가 공무원 식비로 사전 결제한 금액이 692만 원, 692만 원으로 지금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기내식 비용으로 6,300만 원을 썼다고 하니까 나머지 5,600만 원 정도는 그러면 어디에서 결제가 한 거냐? 문체부에서 692만 원, 약 700만 원 정도 결제를 했다고 치고 나머지 5,600만 원을 결제 내역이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대통령 경호처에서 낸 것인지 대통령실에서 낸 것인지 이게 특수활동비로 또 쓰여진 것인지.
정말 그게 그 부분이 예리한 부분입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4억이 책정이 됐거든요.
예.
근데 2억 3천 씁니다. 김정숙 여사 스타일이라면 이거 뭐 예산 4억이 책정이 됐습니다. 사전에. 다 써도 되거든요. 지금 공무원 이거 해외여행 기준이 있습니다. 잠 잘 때는 얼마, 비행기는 뭘 이용하고 이 식비가 얼마고라는 게 다 정해져 있거든요. 이게 다 무너진 겁니다. 김정숙 때문에. 또 이 특별기를 이용을 하면서 전용기를 이용하면서 이렇게 됐는데 상당히 빈 금액이 남아 있거든요.
음.
이 다른 걸로 채웠다는 거죠. 다른 걸로 채울 수 있는 방법은 특활비밖에 없습니다.
음.
소위 뭐 말 그대로 우리가 뭐 국회의장 특활비, 청와대 특활비 뭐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데 그냥 국정원 특활비입니다.
예.
전부 국정원에서 그 관리하고 갖다 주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 국회의장에게나 이 주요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전부 현금으로 지급되거든요.
음.
그래서 관봉권 이야기도 나왔던 거죠. 그렇게 처리를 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이게 아마 지금 이거 감사하면요, 겉으로 드러나는 몇 가지 이외에는 다 완벽하게 서류를 만들어 놨을 겁니다.
음.
다른 걸로 충당이 된 것이고요. 그 다른 거는 국가 기밀이 되는 겁니다. 특활비만 들어오게 되면.
아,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사실 예산에 책정되지 않았던 거라 문체부도 예비비로 급격히 이제 사용한 건데 일부 지금 기내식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용 내역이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비용은 어디에서 충당한 건지 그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김정숙에 대한 그러면 종합적인 평가를 한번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언론에서 지난달에 이런 글이 올라왔었어요. 한번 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김정숙은 역대 최악의 영부인이 확실해졌다. 프란체스카, 육영수, 이순자, 김옥숙, 손명순, 이희호, 권양숙, 김윤옥 등 어떤 대통령 부인들도 김정숙과 같은 탐욕과 사치, 방탕을 즐기진 않았다. 대통령 남편보다 앞서서 걸으며 손을 흔들고 국민 세금으로 온갖 의상과 장신구를 착용하지 않았으며 자기 버킷리스트 실현을 위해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관광 다녀온 건 꿈조차 꾸지 못했다. 김정숙에 대한 평가, 이 평가 어떻게 보세요?
재현님이 김정숙의 그 차 다도 허광후가 뭐 우리나라에 올 때 다 차를 가져왔다.
예.
그것까지 말씀을 해주시네요. 정말 많이 알고 계시네요.
네, 그랬네. 음,
김해도 지금은 많이 없어졌는데 옛날에 차 밭이 많이 있었다라고 그러죠.
음,
하동 쪽은 지금 많고요. 저 가야차라는 게 또 김해차라는 게 장군차 특징이 있습니다.
음,
제가 여기서 김해 광고도 또 장군차 광고도 해드립니다.
음,
그렇고요. 저는 뭐 다른 영부인과 비교할 필요도 없이 김정숙이 이집트에 가서 그 피라미드 관광 간 거, 체코 대통령님도 없는데 일정을 돌려 바꿔가지고 체코 들렀다 간 거요.
예,
이것과 이 타지마할 간 거는 경우가 다릅니다. 대통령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그 관광 핑계 대고 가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전에도 있었고요. 지난 우리 헌정사 70년 사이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은 대통령 없이 영부인이 혼자서 관광을 다니는 대통령 전용기를 몰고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이 일을 문재인이 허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걸 자신도 알거든요. 문재인도 법조인입니다. 이걸 단독 외교, 영부인 외교라고 치고 나온 겁니다. 자기도 지금 답이 안 나오거든요. 이 일은 아마 두고두고 우리 헌정사의 뭐 유일한 기록으로 남게 될 겁니다. 이 김정숙 타지마할 관광 부분은 명확하게 밝혀내야 됩니다.
예, 문재인과 관련해서 이런 평가도 있더군요. 이번 이제 김정숙의 인도 타지마할과 관련해서 영부인 단독 외교 주장한 것을 예로 들면서 문재인은 그간에 좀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 그러면서 실제로 양산을 내려가선 잊혀진 삶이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주목되는 삶을 살고 싶다 행동을 하고 거기에 책방도 만들고 지난 부산에 총선 때 부산을 방문해서 뭐 친문재인계 선거 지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북한과 관련돼서 비핵화의 의지가 김정은이 가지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현실과 환상 속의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문재인은 실제로. 그런 사실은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더군요.
그 키우던 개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나 그 돈 때문이거든요.
예. 아, 맞습니다. 그 애완견, 고양이.
예. 예.
예.
아니 개 그 아파가지고 나이 들어서 그 한 거는 정부에서 왜 지원금 안 주느냐라고 한 거는요.
아, 예.
그 지원 개 관리비 말입니다. 그 지원해 달라고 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늦어졌거든요.
네.
자기 임기 말에 지원하도록 만들어 놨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거 꼭 필요하냐. 1,500만 원인가를 받거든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네. 북한 풍산개 이야기 하시는가 보군요.
그렇죠.
예.
그거 보면서 제가 그 참 독특한 사람이다. 제가 오랫동안 둘이서 이 대통령 되기 전에 식사도 하고 한 적이 있어요.
예.
그 부산에서 국회의원도 했고 하니까요.
예.
참 그때도 느꼈지만 독특하다라고 느끼는데 북한 문제나 이런 것도 독특하다 느끼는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문재인이 낙동강 지원하러 나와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요. 윤석열 정부 지난 자기가 70년 정치를 봤는데 이렇게 못하는 대통령 처음 봤다라고 했어요. 이 무슨 이야기냐면요. 자기 건드리라 이 소리예요. 문재인에 대한 혐의는 차고 넘쳤습니다. 그런데 지난 2년 동안 문재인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았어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드루킹 선거 공작을 문재인 조사하지 않고 이거 재판 끝났어요. 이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이거 북한 서해안 그 우리 공무원 피격 사건 문재인 수사하지 않고 이게 답이 나오는 겁니까? 국정원장이 비서실장이 어디 간본 사람이 있다고 대통령 지시 없이 이런 일을 이렇게 덮습니까? 그 밤에.
북한 어민 그 강제 북송 사건요.
탈북어민요.
쭉 갑니다. 또 송철호 사건 지금 쭉 연결이 됩니다.
예.
이거 문재인 없이 가능합니까? 근데 지난 2년 동안 문재인 한 번도 부르지 않았어요. 다 지금 재판이 넘어가서 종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국정원장선으로요.
예.
지금 문재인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을 건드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도대체 지난 2년 동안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막은 사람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이게 검찰총장이냐, 송영훈 중앙지검장이냐, 이게 정확하게 따지고 넘어가자라는 것이고요. 더 중요한 건 이제는 문재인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자라는 겁니다. 이거 수사하지 않으면요, 윤석열 정부의 정통성이 위태로워집니다. 윤석열 정부 정통성은 윤석열 정부를 지지한 사람들은 문재인이든 이재명이든 뭐 또 누구든 지금 여당의 누구든 정치 권력 뒤에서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치로 다스려 달라라는 거거든요. 이거 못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지금 문재인이 간이 뭐 너무 심한 표현이고 문재인이 지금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요? <laughs>
자기 못 건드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지금 항간의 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전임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그 소문을 믿고 있는 거예요. 많은 비리들이 문재인을 조사하지 않고서는 답 안 나옵니다. 이 대통령 부인이 이 초호화 인도 관광을 할 수 있는 것 대통령 힘 아니면 안 되는 일입니다.
예. 오늘 윤상현 의원은 김정숙 특검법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김정숙의 지금 다루고 있는 이제 인도 이 방문뿐만 아니라 샤넬 재킷 등 고급 의상, 폐물, 이거 특활비로 이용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 단골 의상실 디자이너 딸 양이네스 씨, 채용 비리 의혹 이런 것이 쭉 담겨져 있는데 이 김정숙 특검법 이후에 미칠 파장 어떻게 보고 계세요?
맞불 맞죠. 김건희 특검법 지금 내고 또 냈고 이미요.
네.
또 오늘 그 대북송금 특검법 또 낸대요.
네.
대북송금 수사한 검찰 수사하겠다는 겁니다.
아, 대구에서 수원지검이요?
예.
네.
그 수원지검의 검사에 대해서는 탄핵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지금 이판사판입니다. 뭐 서로. 김정숙 특검법요. 이 김정숙 특검이 정말 특검의 성질에 맞는 것이고요. 이 김정숙 특검법을 가지고 김건희 특검법이 얼마만큼 잘못된 것인가를 밝혀내야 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여론전이 들어간 겁니다. 김건희 특검법 좀 이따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거 위법위헌이기 때문에 어차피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거든요.
네.
뭐 할 거 예상하고 지금 민주당이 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부권 행사해라. 자기들은 뭐 정치적 공세로 가져가겠다 이거거든요. 여기에 대항하는 방법은 김정숙 특검법을 내놓고요. 지금 중앙지검에서 김정숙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김정숙에 대한 수사 내용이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일부분은 계속 나와줘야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건 여론전입니다. 김건희 특검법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전부 위헌 위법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보고 거부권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수 없는 법안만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